봐보자. 많이 늦은 라방 다시 보기.
안녕하세요, 밀레시안 여러분. 마비노기 디렉터 민경훈입니다.
네, 마비노기 컨텐츠 리더 최동민입니다.
분위기 되게 무겁네.
네, 많은 분들께서 또 이렇게 라이브 방송 참여를 해주고 계시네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던전 개발에서도 이렇게 연속적으로 크게 느꼈던 건 좀 너무 이제 설명이 부족했다.
<laughs> 사고친 우리 고양이. <laughs> 사고친 우리 집 고양이.
저희가 설명이 부족했고, 그리고 많이 답답하셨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제 진행됐던 그 이슈들을 하나하나 이제 짚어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캐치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굉장히 이제 부정적인 말씀들을 하신 분들이 계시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립니다.
4월에 발생했다. 북마정 그거죠? 예, 저 때가 이제 4월 달부터 이제 북마정이 나오는 걸 알게 된 거겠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최초 제보가 8월 26일에 고객센터를 통해서 전달이 됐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걸 이제 캐치하고 나서 그 9월 초에 저희가 이제 공지를 드렸었고, 이용 제한 조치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좀 숨김없이 얘기는 하네요, 확실히. 네, 맞아요, 맞아요. 이용 제한 조치했었죠.
그리고 4월에서 9월간 9월 업데이트가 9월 21일에 진행이 됐었는데, 던전 업데이트 관련 이제 던전 유효 보상 드랍 확률이 상향이 되면서
당시에 그때 몇몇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잖아요. 그때 스컬님도 그렇고 저희는 이미 몇 월이었죠?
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또 이제 문제가 발생을 했었죠.
이미 이 사건이 퍼지기 전에도 몇몇 사람들 알고 있었을걸?
이제 그때 투입됐던 게 이제 던전 핵, 저희가 캐치하고 나서 바로 수정을 했는데 수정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 수정 작업 과정에서도 너무 오래 걸렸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굉장히 답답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어떤 상황 공유가 너무너무 늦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크롬바스의 이제 보상 확률이 또 보상 확률 같은 부분 내도도 이제 제보가 지금 있었고요.
그치, 크롬바스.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던전 보상 테이블화에서 아까 설명드렸던 그런 문제가 있었고요.
그런데 오히려 더 이상해진 것 같잖아.
다음은 refined 시스템에 대한 문제가 있었죠. 불타레나 개조석이 이렇게 스크립트에서 일일이 분기문, 반복문을 통해서 제어되면서 상자에 추가되고 있어요.
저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긴 한데.
그리고 이 구문들이 각 던전마다 하나하나 다 다르게 구성되어 있고 다르게 돌아가고 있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문제들이 그러니까 저희 이제 모니터링 시스템의 이제 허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이슈까지는 이제 캐치할 수 없었던 그런 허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드랍되는 아이템 개수 이런 것들은 지금 저희가 계속해서 트래킹하고 체크하고 있거든요. 크롬바스 문제가 추가로 발생을 했습니다. 이 문제가 발생한 이유는 저희가 크게 두 가지로 판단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보상 시스템에 대한 검증이 너무 부족했습니다.
크롬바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런 안내에 대한 부족이 너무나도 부족했다라는 점을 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마도카에서 유저분들이 더 빠르게 좀 했던 느낌 아닌가요?
저희가 이제 사실 이제 이런 안내나 상황 공유에 대한 이제 부담감이 있어요.
유저분들이 테이블을 조사를 하고 모아가지고 좀 더 빨랐던 것 같은데?
실제로 언제 수정될 수 있다. 그리고 차후부터는 추가 이런 과정에서도 충분히 설명을 드릴 수 있게끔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합니다.
이 refined 시스템은 기존의 이 보상 시스템을 2021년에 다클라 차단을 위해서 다시 되살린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refined 시스템이 이번 보상 개편이 진행된 던전들의 클라 다중계정 abusing의 방어입니다.
리파인드가 아니라 구파인드였어? 이미 있던 거 그냥 우려먹은 거네? 맞습니다. 네.
이런 종결 던전들에도 다클라를 이용한 사례가 있다는 뜻이겠죠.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주된 이유는 아니지만 refined를 적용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효과가 하나가 더했는데, 일레시안 여러분들의 스펙이 점점 상향되면서 던전의 포지션이 점점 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네. 솔직히 뭐 할 수 있다고 쳐, 할 수 있다고 치는데 선을 넘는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저게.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이 주된 이유는 아니고 어쨌든 다클라 차단 때문에 적용을 한 것인데,
그쵸?
현재로서는 최선의 억제할 수 있는 최선의 시스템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이제 개발팀이 예상한 플레이 패턴의 변화와 실제 플레이, 현재의 플레이 패턴입니다. 이것이 이제 개발팀의 예측 실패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향을 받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저희가 실패를 하게 됐습니다.
예상을 저렇게 한 건데 완전히 빗나간 거죠. 다른 회사나 뭐 다른 게임들을 보면은 그냥 무시하고 그냥 계속 가는 경향이 있잖아요.
던전에서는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크롬바스와 글렌베르나에서는 다양한 문제들이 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나마 좀 다행이라 생각은 드는 게, 자기들의 실수를, 본인들의 실수를 정확히 인지를 하고 파악을 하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고치겠다라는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그래서 아직 파티 플레이가 필요한 던전들에서는 이 refined 시스템이 시기상조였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글렌베르나와 크롬바스에 적용된 refined 시스템은 다음 주 목요일에 다음 주 점검에 맞춰서 철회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도 있나요?
그리고 refined 시스템의 의도였던 다클라 차단은 현재 동작하고 있는 이제 제재 방식이나 모니터링들을 더 강화하고 시스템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향을 좀 더 다각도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파인드를 없앤다고?
다음은 태우기 입장 횟수 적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말이 많죠. 이것도.
성장 과정에서 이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 같이 성장 과정에서의 무기를 얻는 던전으로 포지셔닝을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이걸 위해서는 반드시 큰 폭의 확률 상향이 필요했습니다. 예전보다는 좀 더 낮은 플레이 타임으로도 성장의 경험 그리고 무기 세팅의 경험을 체감하실 수 있길 바랬습니다. 입장 횟수를 결정할 때 고려했던 내용들은 이렇습니다.
나름.
이제 10회 플레이 하시는데 걸리는 평균 시간이 1시간 30분이에요. 어떻게 보면 길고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인데 매주마다 1시간 반을 테흐두인에만 할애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부담으로 작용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시고 체감도 하고 의견을 주신 부분들도 계셨어요.
어?
지금 이제 보시면 맨 왼쪽의 그래프는 테흐두인을 플레이하고 계시는 밀레시안의 수입니다.
음. 오히려 더 많아지긴 했죠.
그래서 업데이트 적용 전에는 적용 전과 적용 후를 비교하면 약 1.6배의 유저분들이 그 밀레시안 분들이 즐겨주고 계세요.
오히려.
이거 외에도 굉장히 많은 데이터나 그리고 보내주고 계시는 의견들을 보면은 적어도 1회 플레이의 그 어떤 가치나 아니면은 좀 도전 욕구가 생겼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순간적인 대폭 증가는 있었다. 이거군요. 아, 근데 진짜 많이 돌았구나.
세심하지 못했습니다.
와, 사람들 진짜 많이 몰렸었네.
네, 그래서
하긴 테오드인 그날 이제 업데이트 되고 난 다음날 통행증 벌어진 거랑 와, 사람들 모였던 거 장난 아니었지.
이게 사실은 이제 보상 경험이 좋아지고 플레이 할만해졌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것만으로는 사실은 끝이 아니고 테흐두인 미션을 더 돌고 싶은 분들이 당연히 있죠. 그분들이 부정적인 경험을 하신 거고, 그래서 어떤 솔루션을 적용을 해드릴 수 있을지 좀 고민을 했고요.
하긴 나 테오드인 돌아가지고 유효보상 먹은 거 나 진짜 얼마 없어.
그래서
물론 내가 적게 돈 스타일이긴 한데 다른 분들 말 들어봐도 진짜 저조하더라.
보내주시는 의견에 너무 공감을 하고요. 그래서 횟수 제한을 대폭 상향하겠습니다.
어,
기본 횟수 제한을 이렇게 상향을 하고요. 이 횟수 제한 상향뿐만 아니라 이벤트나 게임 내에서 획득할 수 있는 추가 열쇠 추가 등으로 좀 더 이제 원하시는 방향에 맞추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쵸.
지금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계속 강조를 드렸듯이 저희가 소통이 부족했던 점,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도 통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지금 생각하는 거는 아, 횟수 더 늘었네, 숙제할 걸 일이 더 늘었네, 드랍률은 존나 저조한데, 지금 이거네.
그래서 지금 이제 당연하게 안내를 드렸어야 되는 영역들을 지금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다이렉트하게 수표, 네, 수표는 국민님께서 한번 말씀
맞아, 수표 씨!
네,
주시죠.
수표 좀 어떻게 좀 해봐.
표 한 장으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한 장으로 해.
이것도 지금 준비 중인 내용인데 최대한 빠르게 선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큰 거 한 장으로 딱. 아무리 그 인벤이 넓다고 해도요, 너무 귀찮아요. 너무 귀찮아.
그럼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크롬바스와 글렌베르나 refined 시스템은 철회하겠습니다. 애초에 설명을 제대로 드리지 못했던 부분도 있고, 그리고 refined 시스템이 지금 좀 저희의 예측이 실패했던 부분, 그리고 의도한 대로 동작하지 않는 부분, 시기상조였던 부분들이 저희의 오판이 가장 크다고 보고 철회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오판을 인정하는 모습은 정말 좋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나마.
테흐두인 미션의 입장 횟수를 상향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제대로 다 잡은 게 맞나도 좀 궁금하긴 해요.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기본 입장 횟수, 이렇게 5가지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 지금 향후 대책에 대해서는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2번, 3번 경우에는 저희가 내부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바로 체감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구축해서 재발하지 않고 좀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으로 최대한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접 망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laughs> 닥쳐 씨발.
계속 밸런싱을 진행하면서 밸런스에는 사실은 명확한 답이 있는 것 같아요.
근접 망했어 개새끼들아. 근접은 망했어 씨.
네, 이제 네 가지를 제가 대표적으로 말씀드렸지만 키워드만 보셔도 어떤 내용인지 너무 잘 아시겠죠?
<laughs> 씨발 안돼. 배럭 안돼. 배럭 안돼. 배럭 안돼. 배럭 안돼. 배럭 안돼. 안돼요 씨발. 배럭 안돼요. 나 열심히 키웠어요. 배럭 안돼요 씨, 제발요.
죄송하지만 쌀값은 안 나옵니다.
이 풀밀레에 최대한의 몰입을 할 수 있는, 그래서 판타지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어어어
그래서 여기서 단호하게 말씀드리면 개발팀은 barrack을 절대로 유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 어!
확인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확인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투명 장판 버그, 투명 레이저, 이루샤가 두 주기로 이제 레이저 쏘는 거,
크리티컬한 버그에 대해서는 재현 과정 없이 저희가 바로 필요한 사람들을 많이 붙여서라도 다각도로 확인을 하는데, 그런데 이제 그 버그 종류에 따라서 재현 과정을 거친 후에 그 다음에 재현 과정에 따라서 수정을 하고요.
몬스터 막 이리저리 막 허공나무 막 순간이동하는 거. 좀 어떻게 좀 해봐. 어. 이루샤 오줌 두 줄로 나가 그냥.
그리고 수정된 내용을 테스트를 해서 레전 여러분들께 선보여드릴 9월까지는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선보여드리지 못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난 분명 피는 내 앞에 와가지고 레이저를 맞춘다니까? 어? 없애는 거야?
이제 10월, 11월 버그를 통해서 월 패치를 통해서 그 버그들을 이제 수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좀 괜찮지. 조금은 기대해 볼만한가? 좀 괜찮은데 그건? 그쵸, 이거는 좋죠. 버그 수정한다는 말. 아, 좀 믿습니다.
네, 저희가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철퇴로 때려주세요. 그래서 아까 보니까 지금 철퇴 가지고 넥슨에 찾아오면 되냐고 네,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지금 그런 말씀 잘못하시면 지금 세상이 흉흉해서 네, 그럼요.
에린 토론 광장도 있고, 네, 버그 리포트도 있고 여러 가지 통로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또 정식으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소통의 기회를 더 늘려가면서 좀 더 많이 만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이니?
지금 이제 오늘 설명드렸던 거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고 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방송 함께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모습들을 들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날.
그래, 평온하게 한번 까보자. 가봅시다. 600개. 다른 의미로 개소리 무조건 나올 거야. 야, 깔끔하게 정리했네. 210만원? 저 받아두자. 받아두자. 210만원? 유랑극단 팔토시. 유랑극단께, 아, 모자가 비싼데? 유랑극단 거 모자가 떠야 돼요. 딴 거 필요 없고 진짜. 여자 거. 아, 남자 거 쓰레기? 유랑극단 거는 써도, 그쵸, 여자 게 떠야 됩니다. 이렇게. 스컬린 거야? 어? 아, 오! 아, 스페셜이 아니네. 아, 유랑극단에서 얼마죠?
유랑극단 의상. 자성요. 어? 야, 왜 이렇게 비싸? 오, 야, 괜찮은데요? 1200거? 여자 거 많이 떠요? 뭐가 부족한 걸까? 내가 부족한 게 뭘까? 얘기해봐. 24채에서 만약에 100개 깠는데 안 나오면 어떡해? 24채에서 나 100개 까본다? 아, 24채는 잘 나오긴 하는데 큰 거 한 방이 떠야 되거든요? 큰 거 한 방이 떠야 돼요? 위치가 어디? 근데 그 위치가 어딥니까? 예. 그 위치가 어딘가요? 어디서 뛰었나요? 덤바? 덤바튼 어디? 덤바튼 관청아? 덤바튼 관청아. 여기 좀 지리가 안 좋다. 예. 약간 좀 땅이 안 좋네. 땅 좋은 데로 가자. 덤바튼 가자. 좋은 데 가서 하자. 여기가 랭콜무 6 뛰었대. 여기서 한번 까보자. 혹시 모르잖아. 랭콜무 6 띄운 자리랍니다. 랭콜무 6이에요. 근데 랭콜무 6이에요. 닥쳐 씨발 그만해. 23채는 뭐 길터 어쩌고 얘기하지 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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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이게 레콜무 6? 야, 이게 레콜무 6인가? 얼마지? 레비드 홀리나이트? 아씨, 아, 야, 이거 옷이랑 가격 똑같잖아. 여긴가? 아, 좋다. 아, 너무 좋다. 나를 위한 응원단인가? 오케이, 가보자. 까다 보면은 야간 될 거야. 100개거든요? 최대한 천천히 맛있게 안 까보자.
다섯 개 하면서 한 칸씩 이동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아! 아! 아우, 씨발, 하여튼간에. 나 다시는 안 해. 자, 이제 여러분. 좀, 제정신이 아닐 수도 있지만, 네, 600개의 재물을 바치고, 제 거 10개 한번 까볼까요? 자, 몇 개가 나오지? 아, 오, 3개가 나오네? 150개 나오는데? 150개 나와. 원꼬리랑 까보자. 안 까보자. 150개 만에 뜨면 얼마나 맛있을까? 150개 만에. 하나만 뜨면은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불안한데요? 진짜.
다 해서 100만원이 넘게 깠는데, 네, 만약 이거 보시는 분 있다면 아이템 완작으로 사시고 키트깡은 하지 마세요. 네, 슬프다. 키트 750개 바치고 몇 개 나오지? 나 몇 개 나와? 15개? 가봅시다. 스컬님. 너무 좋았어요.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떴다. 뭔데? 와. 야, 야. 순수 축하드립니다. 15개 갑니다. 15개. 가봅시다. 아, 모르겠다. 하나만 떠라. 루아이, D, 아르, 에피, 마스터셰프, 퍼거스, 박명의 붉은 별, 레가투스, 다크로드, 아르. 오! 누군가 디바를 띄웠습니다. 야, 이거 얼만데? 야, 이거 얼마야? 디바 얼마야? 야, 위에 떴는데? 디바! 디바 얼만데? 디바 얼만데? 아, 어쨌든 감사합니다. 좋을 때 끊는 게 제일 좋다고 봅니다. 다들 일단 오늘 감사했고요. 다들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